이제는 밥을 먹어도 눈물밭밖에 못 느껴. 하루에도 수십 번씩 널 그리고 지워내고 늦은 밤 TV를 봐도 눈물에 흐려져버린 알 수 없는 장면들만 눈에 비쳐. 넌 정말 못된 여자야. 넌 정말 나쁜 여자야. 난 죽을 것만 같은데 왜 너만 편히 다른 사랑해. 너 하나 없을 뿐인데 가지고 쉽게 잊고 싶은데 그게 안 돼. 맘처럼 잘 안 돼. 이제는 술도 못 마셔. 잊으려 마신 술인데 마실수록 취할수록 네 얼굴만 떠올라서 날 많이 사랑했었대. 나 때문에 많이 아팠대. 떠났던 날 네 말들만 떠올라서 넌 정말 못된 여자야. 넌 정말 나쁜 여자야. 난 죽을 것만 같은데 왜 너만 편히 다른 사랑해. 너 하나 없을 뿐인데 가지고 쉽게 잊고 싶은데 그게 안 돼. 맘처럼 잘 안 돼, 안 돼. 죽어도 나는 못해. 두 번 죽어도 다시 못해. 다른 누군가를 또 사랑하고 만나 헤어지는 일을 다시는 조금만 더 잘해줄걸. 조금만 덜 사랑할걸. 지금 이렇게 아프고 더 힘이 들 줄 알았더라면 나 하나 없을 뿐인데 가지고 쉽게 잊고 싶은데 난 그게 안 돼. 맘처럼 잘 안 돼. 그게 안 돼. 맘처럼 잘 안 돼.